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선보일 차량은 저희가 저번에 쏘렌토 R 리미티드 프리미엄 올린 적이 한번 있었는데요. 그 차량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그때 이제 그 차량을 보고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 좀 키로수에 대한 얘기를 좀 하신 분이 계셔서 좀 더 짧은 키로수가 없냐라고 한 두세 분 정도 뭐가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키로수 짧은 걸 의외로 좀 찾으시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차량 정말 키로수의 메리트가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키로수 빠지면 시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선보일 차량 쏘렌토 R TLX 고급형 차량이고요. 2000cc 갖고 있는 이륜 구동 방식의 차량입니다. 2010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약 10만 9천 킬로, 1년에 10,000킬로도 채 타지 않은 아주 키로수의 강점을 갖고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단순 교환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조수석, 아니 운전석 앞 휀더 이렇게 해서 단순 교환 두 군데 빼고는 교환 부위는 없고요. 중고차 성능상 뼈대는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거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좋아요. 잡음 전혀 안 섞여 있고요. 지금 제가 손을 대고 있는데도 떨림이 뭐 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지금 진동도 굉장히 미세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상태로 봐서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체 소리도 거의 안 나더라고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금액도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동급 대비 한 10만에서 11만 킬로 정도 탄 차량들이 거의 900만 원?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시세가 좀 오르긴 올랐어요. 이 SUV 찾고 계신 분들이 이게 손을 쉽게 대지 못하시더라고요. 가격이 생각했던 거에 비해서 많이 좀 올라가지고 좀 오른 가격이 지금 현재 시세 한 900 정도 되는데, 오늘 저희가 판매할 금액은 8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보다 한 50만 원 정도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키로수 짧은 SUV 차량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도 뭐 이때 당시에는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컬러라서 아직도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트 보기 전에 이제 타이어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앞 타이어는 한 20-30%?
근데 앞 타이어는 좀 교체가 필요할 것 같고요. 뒤에는 이제 많이 남았습니다. 거의 한 7, 80% 남았으니까요. 앞 타이어 교체만 좀 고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트 보겠습니다. 시트도 지금 운전석만 조금 이제 탄 흔적이 있고요. 조수석은 거의 새 거예요. 예, 많이 주름도 없고 쿠션이 이렇게 눌린 그런 흔적도 없고, 그런데 이제 운전석만 조금 여기 이제 좀 약간의 좀 찢어짐도 있고 그렇긴 한데, 뭐 복원을 한다면은 한 면에 한 4만 원 정도는 드는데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굳이 돈을 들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도 뭐 제가 봤을 때 연식 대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이루어져 있고요. 작동 이상 없습니다. 잘 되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일단은 지금 딱 눈에 띄는 게 이 센터 fascia인데, 수미씨 딱 봤을 때 뭐가 부족하죠?
매립 모니터요.
모니터가, 예, 내비게이션이 없죠. 근데 솔직히 저도 이제 내비게이션이 없는데 제 차도 후방 카메라 때문에 보통 많이 쓰긴 하잖아요. 수민씨 뭐 차에 들어가 있는 내비 써요?
잘 안 써요.
그렇죠. 거의 핸드폰으로 내비게이션 보죠.
네.
그 후방 카메라는 나와요?
나오죠?
아, 후방 카메라는 나오고. 그래서 이게 모니터가 있어야 또 후방 카메라가 나오는데, 뭐 필요하시다면 저희 쪽에서는 한 35만원에서 40만원 정도면은 매립이 가능한데요. 저는 굳이 그렇게 돈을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위쪽에 이제 룸미러식 후방 카메라가 있어요. 정말 후방 카메라가 필요하시다면 위쪽에 달으셔서 좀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아쉬운 부분은 이제 말씀을 드려야죠. 모니터, 내비게이션이 없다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후방 카메라에 대한 조치는 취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계속 설명해 드리면은 대신에 이제 버튼 사용감이나 까짐 현상은 없어요. 활용은 확실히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버튼 사용감 많이 없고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네, 듀얼 풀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양쪽 들어가면서 이 차량 운전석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통풍 시트가 탑재되는 거 보이시죠? 네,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스마트 키입니다. 버튼식 시동이어서 이때 당시에 동급이 뭐예요?
산타페요.
그렇죠, 산타페죠. 같은 연식의 이 동급 차량이 이 스마트 키가 다 빠집니다. 그래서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옵션적인 측면 때문에 이 쏘렌토로 많이 넘어오시거든요. 왜냐면 통풍 시트도 거의 다 빠지고요. 정말 상위 트림을 가야 이 스마트키랑 통풍 시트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예, 쏘렌토가 아직까지 산타페보다는 인기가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 또 ECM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 깨끗하네요. 오래된 차들은 여기도 많이 이제 색이 변하는데 문제 없고요. 저는 정말 높은 점수 주고 싶은 게 어딘 줄 알아요?
바로 이 핸들입니다. 이 쏘렌토 알죠? 고질병.
네.
다 까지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진짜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이 가죽 핸들이 아주 그냥 짱짱하게 살아있는 부분입니다. 거기에 우드 그레인까지, TLX 이제 등급이라 우드 그레인까지 또 탑재가 되어 있고, 또 우드 그레인도 스크래치 많이 나는데 요것도 스크래치 많이 없고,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다 작동 잘 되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문제 없고요. 이 정도면은 차 상태 굉장히 양호하네요. 그리고 제가 담배를 안 피는데 흡연 냄새가 안 나요. 그리고 이런 여기 담배 흔적들 그런 것도 없고, 천장도 그을리거나 오염된 부분 없고요. 아, 그리고 이거 많이 물어보시던데 이게 마이크예요, 마이크. 저희 대시보드도 깔끔하고요. 예. 우드도 깔끔하고. 자, 뒤쪽 시트 한번 볼게요. 자, 뒷시트도 한번 보게 되면 뒤에도 와, 제가 아까 조수석도 거의 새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죽 상태가 뒤에도 뭐 군말하면 잔소리네요. 와, 이거는 뭐, 아, 두말하면 잔소리. <laughs> 두말하면 잔소리네요. 와, 너무 깨끗하고요. 아, 그리고 이 이제 또 SUV는 아시겠지만 이 폴딩 기능이 있기 때문에 딱 접어서 뭐 차박이나 아니면은 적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거든요. 굉장히 넓죠. 네, 참고해 주시고, 뭐 택배 일하시는 분들도 요즘 많아서 또 이런 큰 차 또 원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이고, 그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고, 또 앉아봤을 때 네, 쿠션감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2열 열선 시트도 탑재되어 있으니까 이 겨울이 이제 거의 다 가긴 갔는데 꽃샘추위 한번 남았거든요. 그때를 위한 또 옵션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트렁크, 예, 하이라이트 트렁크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또 광활한 대지의 느낌의 또 굉장히 넓은 트렁크. 그리고 일단은 뭐 트렁크는 뭐 사이즈는 거의 다 똑같지만 그 쏘렌토에서는 이 사용감이 중요해요. 옆에 이 가니쉬 라인, 이 플라스틱 라인이 험하게 사용했으면 굉장히 또 스크래치가 많고 깨지고 막 그런데 그런 부분 전혀 안 보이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요 정도 트렁크 보고요. 저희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선보인 차량 쏘렌토 R TLX 고급형 차량 한번 봤는데요. 오늘의 컨셉은 키로수입니다. 1년에 10,000km도 채 타지 않은 그런 키로수를 갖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상태가, 키로수가 뭐 적은 게 뭐 완벽하게 좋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거든요. 근데 상태가 지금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확실히 적은 키로수의 차가 깡패다라는 소리가 있거든요. 키로수가 깡패다라는 소리가 있는데 뭐 그거에 맞는 또 적합한 그 얘기에 맞는 적합한 차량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 차량 850만 원에 이 차량 만나실 수 있고요. 키로수 동급 대비 50만 원 정도 저렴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 전국 탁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매연 등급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4등급입니다. 매연 규제에 있는 지역 서울 수도권 다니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가 힘이 많이 나니까요. 예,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